울산에 새로운 바람이 붑니다. 기분 좋은 새 바람, 행복한 바람, 미래 희망을 품은 바람이 울산 동해바다에서부터 불어옵니다. 이제 울산 시민들과 함께 기분 좋은 새 바람을 맞이합니다. 천혜의 아름다운 바람이 울산을 감싸옵니다. 한반도의 새해를 밝히는 간절곶, 새해 첫날 떠오르는 태양은 울산의 더 나은 미래에 대한 희망입니다. 울산을 상징하는 십이 경과 아홉 개 명산이 그림처럼 펼쳐진 비경 영남 알프스. 그 속에서 사계절 달라지는 아름다운 풍광에서 펼쳐지는 울주 세계 산악영화제, 울주 오디세이, 억새 대축제는 사람과 자연을 이어줍니다. 생명을 살리고 키우는 울산의 젖줄 태화강은 인간과 자연이 어울려 공존하는 상생의 근원입니다. 맑은 공기, 푸른 하늘에 상쾌한 바람이 붑니다. 친환경 수소차가 달리는 쾌적한 거리, 재난통합감시관리로 시민 안전이 최우선인 살기 좋은 울산으로 만들어갑니다. 울산을 다채로운 빛깔로 그려가는 바람이 붑니다. 과거와 현재를 잇는 소중한 문화유산을 간직한 울산. 선사시대 고래의 전진기지였던 울산의 기상과 생생하게 살아있는 옛 조상들의 예술혼을 이어 국가공원 지정을 기대하는 태화강. 울산 아트 페스티벌과 국제환경영화제에서 울산만의 콘텐츠를 만들어갑니다. 울산에 혁신과 풍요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대한민국 산업수도에서 글로벌 산업도시로 성장한 울산. 우리나라 산업화의 위대한 역사는 이곳에서 시작됐습니다. 삼 대 주력 산업으로 천억 달러 수출을 달성한 울산은 이제 부유식 해상풍력발전단지를 조성하고 에너지 자립도시를 구축하며 신성장 동력을 만들어갑니다. 국립 쓰리디 프린팅 연구원 설립으로 사 차 산업을 고도화하고 더 많은 일자리 창출, 편리한 교통 인프라로 글로벌 경제도시의 롤모델로 우뚝 서겠습니다.
울산 곳곳을 보듬어 안는 따뜻한 바람이 붑니다. 울산 도서관 건립 등 시민들의 삶의 질을 책임지는 울산은 앞으로 국공립 공공형 어린이집을 확충해 나가 우리 아이들을 함께 키우는 기반을 만들어가며 노인, 장애인, 다문화 가정 모두에게 더욱 든든한 울타리가 됩니다. 울산에 건강하고 행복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우리 울산은 시민 모두가 건강한 백년 대계를 준비합니다. 공공병원 설립, 출산장려 사업으로 아이 기르기 좋은 도시를 만들며 청년들이 꿈을 이루고 노인들이 힘찬 인생 이막을 펼치도록 지원합니다. 울산에 청렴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새롭게 시작한 울산은 우리 시민들과 함께 만들어갑니다. 시민들의 참여로 열린 행정을 펼쳐갑니다. 동해 바다에 깊고 힘찬 에너지로 부는 새로운 바람. 다시 도약하는 울산. 울산 시민들의 행복한 미래를 위한 희망의 바람은 계속 불어옵니다. 울산 시민들의 바람을 모아 다시 도약합니다. 시민과 함께 다시 뛰는 울산. 감사합니다.